제40단원 영음 실천 계속과 행복과 성공의 삶. 전종빈 교수. 제40단원 영음 실천 계속과 행복과 성공의 삶. 하나, 하나님 어미한 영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음. 죽을 준비만 하지 말고 결론이나 지으라 하시는 어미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알 수 없는 것을 이미 앞 단원들에서 들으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18개월에 걸쳐 깨닫게 하셔서 그것들을 요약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성경에 하나님의 결론이 있다는 것과 그런 식으로 나도 깨닫게 하여 세상을 향해 외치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 영음을 중차대한 파월 장병 봉급 보상 문제를 재판 중에 있는 전종구 목사님에게까지 전달하고 도우시라는 것과, 셋째는 기도에 대해 많은 것들을 깨닫게 하셨고, 또 넷째는 예수님 재림이 임박했으니 그 예수님 재림을 외치며 준비하라는 것으로 깨닫고 지금 전도책자와 유튜브 방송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둘째, 전도의 결론들을 지으라는 영음 실천하고 있습니다. 1. 이때까지 오직 예수 복음만을 외쳐왔는데 제1부 복음 전파. 2. 예수 재림이 임박한 지금 전도의 결론을 지으라는 주님의 어미한 영음과 결론까지 주신 후 제2부 화들자 기도응답편 참조. 이제 메시아 왕국을 이루는 예수님 재림과 우주 최대의 사건인 휴거의 복음을 외쳐야 한다는 것인데 대환란 직전에 휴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첫째 부활, 그 후에 우리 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 17절. 휴거는 인생 최대의 목적입니다. 예수 재림과 휴거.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마태복음 16장 3절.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라고 경고하시고, 마태복음 24장 15절 인봉했던 딱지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떼시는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직전으로 예수님 재림과 성도들 휴거가 아주 임박했음을 알리라는 것이며, 오직 예수 신앙으로 매진해야 할 때랍니다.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이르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지름길을 평탄케 하라고 우리도 예수님 휴거와 재림을 외쳐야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3절 말씀. 아멘. 사탄이 발악하는 마지막 때이기에 한국뿐 아니라 온 세계는 계속 힘들 것이지만 진실된 신자들은 곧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 소망으로 요한계시록 12장 12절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찬송가 180장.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셋째, 정상적 사고로는 살 수 없는 마지막 때입니다. 지금은 마귀가 자기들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마지막 때인 줄을 알고 크게 분내어 발악하고 있는 때이기에 마귀의 화인 맞은 곧 마귀의 탈을 쓴 자들의 탈법과 악행이 날뛰고 있음을 꼭 기억하고 영적 무장과 기도로 대적해야 할 때입니다.
마귀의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의 영들에게 대함임이니라. 아멘. 에베소서 6장 12절, 요한계시록 12장 12절 말씀. 넷째, 항상 행복해질 수 있는 내 마음과 인생 철학을 가집시다. 우리는 돈도 많고 좋은 의식주에 남부러울 것이 없으면 행복해질 것으로 생각하며 생존 경쟁에 몰두하다가 모두 지치고 만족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나는 국제상선 승선 생활로 미국과 유럽, 아프리카 등 세계 각곳을 방문하며 살아본 사람으로서 내가 의탁하는 현재 작은 주택의 간편한 의식주 생활만으로 행복을 느끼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부족한 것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매일 활동하는 사계절 기후에 공기 좋고 물 좋은 산하자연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곳인 한국에서 태어나 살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나는 감사와 만족으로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같이 땅이 넓어 지하수가 오염되어 생수병 물 없이 살기 힘들고 또 깨끗한 물이 없어 맥주로 대신하는 유럽에 비해 깨끗한 자연과 공기와 물, 거기에 1년 연중 더위와 싸워야 하는 열대 싱가포르에 비해 바로 교대로 뒤따라오는 신선한 가을과 봄을 바라보며 즐길 수 있는 한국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받고 있는 사계절의 기후와 자연 환경, 깨끗한 물과 공기에서 먼저 행복을 느끼며 감사하다는 생각에서 오는 행복을 찾을 수 있기 바랍니다. 저의 초등학교는 왜정시대 공립국민학교가 거절되어 비정상적인 사립공부방에서 초등교육을 시작했고, 중학은 신설농촌중학교에 입학했고, 고등학교는 취업을 위해 실업고등학교를 택했다가 대학 과정은 면비 해군사관학교로 대체하여 졸업하였는데, 결국 평신도 전도자로 나서자 하나님께서는 나를 평신도 전문인 선교사 교수로 대체하여 중국과 세계 선교를 하도록 이끌어 주시고 있습니다. 몇 벌의 옷만으로는 그 허영심을 채우지 못해 수백 벌의 옷과 사치품으로 만족과 행복을 구하려던 그 영부인의 탐심은 국비 낭비뿐 아니라 패가망신하는 우를 범하는 것을 보며 우리도 행복을 바로 찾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탐심은 곧 우상숭배니라. 골로새서 3장 5절 참조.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을 마음대로 살기에 마음먹기에 따라 행복해질 수 있답니다.
지금 91세가 되었어도 영생을 소망하며 세상을 향하여 유튜브 방송 복음 전파와 함께 매년 수만 권씩 문서 전도책자들을 만들어 배포하는 즐거움은 피곤도 잊게 하고 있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다섯째, 어떻게 대체 인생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잘못된 바울도 바로 세우시고 세계적 위대한 전도자로 사용하셨습니다.
Them rickety vans.
고린도전서 1장 27절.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께 붙들린 약한 사람들이라고 하였는데, 여러분은 위대한 일을 하며 위대한 자녀와 가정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 위대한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아멘. 여섯째, 천고마비의 가을을 주신 하나님 찬양. 1. 한국은 대륙성 기후에 해양성 기후를 갖춘 천혜의 땅으로 천고마비, 곧 하늘은 높고 말들이 살찌는 가을 날씨를 주신 하늘의 축복을 받은 땅이란 말입니다. 거기에 5,000종이 넘는 각종 식물에 그 중에 반 2,500종이 먹을 수 있는 산나물 들이며 또 1,200종의 약초를 주셨기에 세계 최고의 땅으로 유럽 전체보다 더 많고 또 쑥나물도 외국에서는 독이 많아 거의 먹지 않는데 한국은 종류도 다양하고 식물과 약초가 되어 있으며 인삼도 외국에서 재배하면 거의 약효가 없으나 한국에 심으면 세계 최고의 강장제로 자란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 천혜의 조국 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마음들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2. 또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라고 해서 약간의 가을비에 맑은 날이 많아 곡식들이 잘 여문답니다. 그래서 무, 배추와 과일들과 모든 곡식들까지 물을 많이 주지 않고 거저 천혜의 이슬로만 여물게 하므로 달고 단단한 무, 배추를 비롯 과일들로 만들어 맛있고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무, 배추와 과일들을 주시고 있답니다. 은혜가 여기에 있으니 감사하는 인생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토불이 한국산이 세계 최고의 천혜의 산물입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의 신앙. 영광 받으시기 위해 사람들을 만들고 성경의 그 원대한 역사를 이루시고 계신 하나님께 평소 아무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힘써 외쳐봐도 내가 어느 정도 감사하고 있는지 실감이 나지 않는다고 하였더니 시편 103편을 암송해 보라는 깨달음이셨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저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케 하사 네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시편 103편 1절에서 5절 말씀. 암송하는 순간 아, 그렇다. 내 속에 있는 것들 곧 내 창자야, 내 허파야, 내 심장아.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며 외쳤더니 내가 이제 진짜 감사하고 있음이 실감됐고 그것도 부족한 것 같아 이제는 내 온몸의 세포들아 여호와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라고 외치며 그래서 지금은 내 세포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께 다 바치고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소망하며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며 감사합시다. 성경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7절에 나에게 계시를 주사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심도 감사하거니와 거기에 나를 복음 전파의 선교사로 세워주신 것도 감사한데 또한 나에게 대한 고난이 여러분과 하나님께 영광과 은혜의 삶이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는 신앙의 척도요. 감사는 최고의 믿음을 내포하고 있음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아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을 비치는 네 영광으로 나아오리라.
이사야 50장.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50편 23절. 아멘. 아멘. 광고. 본 유튜브를 찾아보시려면 검색어 전종빈으로 찾아 들으시고 또 삶과죽음, 화들짝 복음 전도책자를 구해 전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나 교회는 기독서점에서 구해 활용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파월장병 보상재판 유튜브 내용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월장병 보상 문제는 파월가족기념교회 전종구 목사 카페 전화번호 010-4307-0345, 010-4307-0345로 연락 바랍니다. 할렐루야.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운 생명자 잡고 광명 The name Jesus, you're amazing, you're amazing. Thank you, Lord. Forgive me my love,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you saved me, Lord. Lord, you saved the wretch like me. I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Was blind, but now I see.